말씀을 나눴습니다. 믿음의 균형, 균형만 잘 잡으니까요, 외줄도 타더라고요. 이쪽 저쪽 절벽에 줄을 이어놓고 외줄타기 하는 모습을 보면서 야, 대단하다. 그렇지만 그 사람들이 그렇게 외줄을 탈 수 있는 것은 균형을 잘 잡았기 때문에. 신앙생활은 균형입니다. 외적인 것, 내적인 것 아름답게 밸런스를 이루어야, 그래야 신앙생활을 잘하는 겁니다. 또 집안이 행복하려 그러면 균형입니다. 겉으로 표현하는 이 사랑의 표현이 내적인 것과 또 내적으로 갖고 있는 마음들이 겉으로 표현되는 것과 이것이 아름답게 균형을 이루었을 때의 가정은 행복한 거죠. 그래서 이 세상에 행복을 가져다주는 가장 큰 요소가 있다면 균형입니다. 성가대에서 균형을 잘 잡지요. 하모니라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알토, 소프라노, 베이스, 테너 그렇게 해가지고 소리를 아름답게 딱 내면은 정말 얼마나 하모니가 좋습니까? 하모니가 뭐냐? 균형입니다. 자, 이거를 예수님이 말씀하시고 균형을 깨트린 바리새인들에게 화 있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은 다섯 번째 화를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대목입니다. 위선적 믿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위선적인 것, 위선적인 삶. 위선이 뭐냐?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그런 채 하는 것이 위선입니다. 어, 사전에 찾아보니까 겉으로만 착한 채, 겉으로만 그런 채 하는 것이 위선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위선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고자 합니다. 위선의 삶은 참으로 오늘 주님이 싫어하는 삶인 것 틀림이 없는 것 같아요. 예수님 당시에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가는 지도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 지도자들을 바라보면서 소망을 가지기도 하고 또 그 뒤를 따르기도 하고 그러한 모습들이 팽배해 있었지요. 모세 율법을 가리키고 그리고 재판관 의무도 수행을 하고 그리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최고의 권위인 랍비라는 호칭도 받고 이렇게 화려한 외적인 칭호를 듣는 이들이 위선이다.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그런 채 한다는 겁니다. 그런 채. 내면과 외면이 일치되지 아니하는 그런 채 하는 사람, 그런 채 하는 신앙, 그런 채 하는 삶, 그런 채 하는 믿음, 그런 채 하는 기도, 그런 채 하는 찬송, 그런 채 하는 예배, 이것이 무섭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신앙생활의 요소들은 참 많지요. 기도나 찬송이나 예배나 그리고 뭐 삶뿐만 아니라 모든 것들 가만히 보면 그런 채 하는 것이 바로 위선이라는 거예요. 오늘 이러한 요소들이 우리에 없는가? 새벽에 나오신 저와 여러분들은 적어도 이런 삶이 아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이 새벽에 적어도 우리가 깨었다면 기도하는 채 하기 위하여 나온 것은 아닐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우리가 예배 때 오류를 범하는 가장 무서운 예배는 뭔가? 껍데기 예배입니다. 그런 채 하는 예배죠. 나는 예배에 참여한 것으로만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참여가 아니라 내가 드릴 때에 진정한 예배가 되거든요. 수없는 사람들이 주일날 예배 장소로 쫙 들어갔다가 쫙 쏟아. 직분 때문에 들어갔다가 직분 때문에 가는 것인가? 아니면은 내가 누군가에 보여주기 위해서 갔다가 보여주기 흩어지는 것인가? 그 예배 공간에 주님은 바라보실 겁니다. 이 예배가 위선적인 예배이냐? 그렇지 않아요. 화려한 그러한 건반을 울리고 파이프 오르간을 울리는 웅장한 예배, 찬양대의 아름다운 목소리에 웅장한 그런 찬양대가 예배 드렸다 할지라도 그런 채 하는 예배는 우리 주님은 원치 않고 바리새인처럼 취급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당시의 바리새인들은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자타가 공인하는 의인의 대표입니다. 다른 사람이 바라봤을 때도 야, 의인이다. 그리고 본인이 생각하더라도 나는 의인이다. 내가 어떠한 자인가 하고 생각했던 그들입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은 그들을 향하여서 오늘 본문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고 그 안에는 탐욕과 방탕이 가득하도다. 소경된 바리새인아, 너는 먼저 안을 깨끗이 하라. 그리하면 겉도 깨끗하리라. 접시는 반들반들하게 닦았는데 그 속에 탐욕과 그리고 방탕이 가득하다 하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한마디로 위선이지요. 겉은 반들반들한데 그런 척 하고 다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오늘 무엇을 책망합니까? 형식적인 신앙을 먼저 책망하고 있습니다. 형식적인 신앙생활. 신앙생활은 꾸밈이 있어서 안 되는 것입니다. 내 모습 이대로 하는 것. 꾸밈이 있는 신앙생활은 가식이고 위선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꾸밈이 있는 것, 이 말은 겉은 잘 포장했는데 그 속에는 아무것도 아니다. 어느 날 보니까 그런 경우 있었지 않습니까? 정치적인 정치사에 그런 종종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포장을 너무 예쁘게 해가지고 어느 국회의원 집에 배달이 된 거예요. 딱 풀어보니까 그 속에 오물이 들어있는 겁니다. 포장은 얼마나 좋은데 그 속에 오물이 들어. 그걸 받은 사람이 어떻게 하겠습니까? 고소하지요. 포장은 너무 깨끗했잖아요. 거기다가 꽃까지 달아가지고 리본까지 딱 담았는데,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에 포장은 멋있게 했어요. 그런데 그 속에 똥이 들어있다면 그 예배 받은 자의 모욕감, 고소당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죠. 뭐라고? 화 있다고, 화 있다고. 오늘 겉과 속이 다른 바리새인들이 바로 그러한 모습입니다. 포장은 멋지게 했는데 그 속에 똥 담고 와가지고 주님 드리겠습니다. 그러니 이거 참 주님이 기가 막힐 일이죠. 형식적인 신앙이 바로 그런 것이라는 것입니다. 인격과 온유와 겸손이 배제된 그러한 모습, 그러한 모습으로 주님 앞에 나왔을 때는 그 속에 빛의 역할을 감당할 수도 없고 소금의 역할도 감당할 수가 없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을 책망하고 있는 겁니다. 형식적인 신앙의 책망, 그것이 바로 위선이다. 그런 채 하는 것이다. 두 번째, 이런 신앙의 무서움은 전도까지 막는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사람을 이처럼 준엄하게 비난한 적이 성경에 없습니다. 성경에 가만히 읽어보시면 화 있을진저 일곱 번이나 화 있다는 이 말은 예수님의 그 화가 얼마나 얼마나 큰지 이만큼 성경에 다 찾아봐도 일곱 번씩이나 연속해가지고 화 있다, 화 있다, 화 있다라고 이야기한 대목이 없어요. 그만큼 이 위선은 싫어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 음행을 하다가 현장에서 잡힌 그 한 여인, 그 여인에게도 주님은 용서해 주셨어요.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으니까 다시 죄를 짓지 마라. 그렇게 해가지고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오히려 죄 없는 자가 돌로 쳐라. 그렇게 하면서 그들을 다 보호해 주셨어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 세리장 삭개오, 삭개오가 어떤 사람입니까? 매국노입니다. 민족의 피를 빨아먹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해를 끼친 사람. 그 삭개오도 주님이 그의 초청을 받아들여서 그 집으로 돌아가서 그 가정에 구원이 임하는 놀라운 역사를 보지 않습니까? 또 뿐만 아닙니다. 예수님과 함께 매달렸던 오른편의 강도를 보십시오. 흉악한 범죄자 강도, 살인 선고, 사형 선고 받고 오른편에 있었던 그 강도도 주님 앞에 있는 모습, 위선의 가면을 벗자 말자 너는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그렇게 이야기했거든.
그래서 이 위선의 가면을 벗는 많은 사람들에게 모든 것들 다 용서해 주셨는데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그 가면을 그대로 쓰고 본드 발라가지고 가면도 떨어지지도 않았어. 그런 자들에게 오늘 무자비하게 공격하는 겁니다. 무자비하게 화 있다. 심판을 면치 못할 것이다. 여러분 보십시오. 위선이라는 것은 이렇게 무서운 겁니다. 그런 채 하는 것은 이처럼 무서운 거라는 거죠. 이 말씀을 전하면서도 저도 굉장히 두려운 생각이 들어갑니다. 목사인 채, 또 무슨 채, 이런 모습이 제 속에 들어있지 않을까. 여러분, 오늘날 왜 비기독교인들이 크리스천들을 그렇게 비난할까? 왜 비난한다고 생각하십니까? 거기에 곰곰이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셨습니까? 안 믿는 자들이 왜 기독교를 비난할까요? 왜 개독교라고 그런 좋지 못한 용어를 그 앞에 붙일까요? 그 이유라 왜 그럴까요? 옛날처럼 조상들에게 제사를 못 지낸다고 절을 하지 않는다고 이것 때문에 기독교를 비난할까요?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요즘은 젊은 사람들도 안 믿는 사람들도 제사 안 지내면 좋겠다라고 여론조사에 육십 몇 프로 나왔어요. 그들도 어지간하면은 이제 제사 안 지내는 것이 좋다, 안 믿는 사람 그렇게 그걸로 가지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뭐 때문에 그럽니까? 자기들만의 그러한 진리라고 이야기하는 그것 때문에 그럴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바로 이 위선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독교인이라고 이야기하지만 이중적인 삶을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이 위선 때문에 그런 겁니다. 교회라고 이야기하고 있지만 진정한 교회의 위선된 모습 때문에 그래서 교회가 욕을 얻어먹는 거죠. 성도들이 욕을 얻어먹는 겁니다. 그래서 이를 비난받고 있는 거죠. 그래서 위선은 무서운 거죠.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이야기 잘하면 속으로는 니나 잘하시오. 그러면 니나 열심히 믿으세요. 너처럼 믿을 바에야 예수 안 믿는 게 낫지. 니나 잘 믿으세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건 왜 그럴까요? 위선 때문에 그렇습니다. 위선. 이런 위선이 무서운 거란 거죠. 오늘 본문의 이야기가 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한마디로 이 위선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오늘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안을 깨끗하게 해라. 안을 깨끗하게 청소해라. 사람의 중심에는 의와 인과 신이 있다. 어제 말씀을 드렸죠. 의과 인과 신이 있다. 이걸 잘 간직을 할 수 있어야 된다. 그렇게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에 소개된 이 바리새인과 그리고 서기관들은 의와 인과 그리고 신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는 무엇이 들어있다고요? 탐욕이 들어있다. 방탕이 들어있다. 그렇게 그렇게 예수님은 이야기를 오늘 결론을 그렇게 내기고 있어요. 그래서 속 좀 청소해라. 속 좀 청소해라. 이제 내일 본문 말씀에 이렇게 읽어가다 보면은 회칠한 무덤이다 하는 그 단어가 소개가 되고 있거든요. 이 오늘 화에 대한 이야기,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야기는 계속 그런 이야기 중심으로 합니다. 이런 이야기 계속 쏟아질 때에 여러분들을 책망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자세를 통하여 위선의 가면을 벗고 주님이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그 손길을 느낄 수 있는 그러한 시간들, 그것이 오늘 우리의 모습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위선 게임을 하고 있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은 위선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은 그 위선의 부정적인 무덤 깊숙하게 칼을 넣어가지고 해부하기 시작해요. 해부. 해부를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낱낱이 다 이것저것 다 갈라내거든요. 그 속에 들어있는 것들을 해부를 하고 계십니다. 디엔에이 조사를 하고 있다는 거죠. 신앙의 디엔에이를 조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기의 내면의 죄성을 들어보이는 그러한 순수한 사람을 예수님은 찾고 있습니다. 죄를 지었어도 죄의 내면을 드러내며 통회하는 자를 찾고 계세요. 어부들을 제자 삼은 이유가 바로 그런 겁니다. 그물을 버려두고 쫓았던 이 베드로, 베드로 삶이 뭐 그렇게 깨끗했습니까? 아마도 욕심꾸러기였을 거예요. 그렇지만 자기 속을 주님 앞에 보이면서 그물을 버려두고 주님을 쫓았더라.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은 사람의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더러운 것이 아니라 입 안에서 속에서 나오는 것이 이게 더럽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 속 청소를 잘해야 되는 거예요. 안이 깨끗하지 못하면 더러운 말들을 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말투 들어보면 그 사람의 인격을 알 수 있다는 것이 바로 여기에 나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예쁜 말을 사용하여야 가정도 교회도 행복하다. 예쁜 말을 사용하는 사람은 은밀히 이야기하면 속이 깨끗하게 노력하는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날로 날로 세상은 추해져 갑니다. 위선의 가면들 쓰고 위선 게임을 하는 그러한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세상의 그 어떤 죄들보다도 화 있을진저 일곱 가지 화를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일도 역시 그런 이야기, 모레도 역시 그런 이야기. 바리새인에 대해서 계속 연구해보면 한마디로 이 위선입니다. 오늘 이 시대의 교회가 위선의 탈을 벗고, 성도가 위선의 탈을 벗고, 종교 지도자들이 위선의 탈을 벗으라고. 그렇지 않으면 화 있을진저 하면서 연민의 눈으로 바라보면서 돌아오는 자들에게 또 안아주시는, 그리고 탈을 벗는 그 자들을 안아주시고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이 말씀을 들으면서 오늘 이 시간에 우리의 그런 체했던 우리의 모습들을 주님 앞에 내려놓는 이 새벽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부끄럽